여러분, 로또 일 등 당첨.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일이죠. 만약 여러분이 로또에 당첨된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빚을 갚고 부모님께 선물하고 전 세계를 여행하는 꿈을 꾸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집을 장만하고 원하는 사업을 시작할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로또에 당첨되면 인생이 완전히 바뀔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로또 일 등 당첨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기 전에 영상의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보세요. 소원을 공유하면 그 소원이 이루어질 확률이 더 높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자신의 소원을 댓글에 남기고 그 소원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했다고 합니다. 소원은 말로 표현할 때 더욱 현실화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꿈과 소원을 마음껏 적어주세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께 다가갈 거예요. 요즘 삶이 너무 힘들고 마지막 희망으로 로또라도 당첨되길 바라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도 로또 복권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 최근 추첨된 제천백사십사 회차 로또의 당첨 결과 분석과 함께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천백사십사 회 로또 당첨번호는 삼, 사, 십이, 십오, 이십육, 삼십사이며 보너스 번호는 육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숫자들이 다양한 범위에 고르게 분포되어 있지만 사십 번대 이상의 숫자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일에서 십 번대 숫자는 삼과 사, 십에서 이십 번대는 십이와 십오, 이십에서 삼십 번대는 이십육, 마지막으로 삼십에서 사십 번대는 삼십사가 선택되었습니다. 홀짝 비율을 살펴보면 짝수가 다소 우세하게 나타났으며 짝수 다섯 개, 홀수 세 개, 주로 낮은 숫자대에서 번호가 많이 선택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삼과 사처럼 연속된 숫자가 포함되어 있어 흥미로운 패턴을 보여줍니다. 이번 주 로또에서도 낮은 숫자가 많이 나올까요? 사실 로또 번호는 매번 무작위로 뽑히기 때문에 낮은 숫자가 많이 나오거나 특정한 패턴을 예측하는 건 어려워요. 과거에 낮은 숫자들이 많이 나온 적도 있지만 그건 단순히 운이었을 뿐이죠. 매번 똑같은 패턴이 반복되지는 않아요. 이번에는 숫자에 초점을 맞춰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고려할 만한 중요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풍수적으로 각 숫자가 지닌 에너지와 의미를 잘 이해하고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당첨 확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비법, 풍수적으로 강력한 숫자 선택. 풍수에서 숫자는 각각 고유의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팔 번과 삼십팔 번은 재물운을 상징하는 매우 중요한 숫자입니다.
이 숫자들은 물과 관련된 기운을 가지며 물은 풍수에서 재물의 흐름과 직접 연결됩니다. 이러한 숫자들은 금전적 성과를 끌어당기기에 적합하며 과거에도 높은 빈도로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물과 관련된 재물운을 끌어당기고 싶다면 이십팔 번이나 삼십팔 번을 선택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구 번과 삼십육 번도 추천할 만한 숫자들입니다. 구 번은 끝과 시작을 상징하는 숫자로 한 사이클의 마무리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 숫자는 특히 변화의 기운을 끌어들이고 성공적인 전환점을 맞이하게 해줍니다. 삼십육 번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재정적 안정과 발전을 의미하는데 이를 선택하면 재물의 흐름이 원활해지며 안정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비법, 짝수와 홀수의 균형 있는 선택. 풍수에서는 균형이 매우 중요합니다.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짝수와 홀수의 비율을 잘 맞추는 것이 핵심입니다. 짝수는 안정과 조화를 의미하고 홀수는 역동성과 변화를 상징합니다. 예를 들어 십사 번과 삼십구 번을 조합하여 선택하면 짝수의 안정적인 에너지와 홀수의 변화를 가져오는 힘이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이 균형이 당첨 확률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지나치게 한쪽으로 치우친 선택보다는 짝수와 홀수가 골고루 섞인 번호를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십육 번과 십칠 번처럼 과거 당첨 빈도가 높았던 숫자들을 선택할 때도 짝수와 홀수를 균형 있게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육 번은 안정적이고 차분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특히 금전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면 십칠 번은 변화를 끌어들이고 새롭게 도전하는 힘을 강화시켜주므로 새로운 기회를 기대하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이처럼 숫자의 에너지를 잘 분석하고 짝수와 홀수의 비율을 적절하게 맞추면 풍수적으로 더욱 강력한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로또 번호를 선택하시면 더욱 높은 당첨 확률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통계 데이터를 기반으로 과거 당첨 빈도가 높았던 번호들과 최근 몇 주 동안 나오지 않았던 번호들을 조합하고 풍수 및 사주까지 고려해 이번 주 운에 맞는 번호를 선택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숫자들을 잘 기억하시고 로또 번호를 선택할 때 참고해보세요. 로또 당첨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천백사십오 회차 로또 예상번호 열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번호들은 각 번호마다 특별한 상징과 의미를 지니고 있으며 과거의 당첨 빈도를 기반으로 당첨 확률이 높고 금전운과 행운을 불러올 수 있는 숫자들입니다. 이제 각 번호의 상징적 의미를 풍수적으로 풀이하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번호는 일입니다.
이 번호는 지금까지 백팔십사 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시작과 기초를 다지는 숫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풍수학적으로는 개인의 기운을 새롭게 다잡고 발전의 문을 여는 에너지가 강하게 깃들어 있는 숫자입니다. 또한 사주학적 관점에서는 일은 양의 기운을 지니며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나타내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통계적으로도 자주 당첨된 기록이 있어 안정적인 기운을 제공합니다. 앞으로 나아가려는 큰 목표를 세운 분들에게 강력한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번호이니 신중하게 고려해보세요. 두 번째 번호는 칠입니다. 이 번호는 백칠십오 번의 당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예로부터 행운과 번영을 상징하는 숫자로 고대부터 많은 문화권에서 운 좋은 숫자로 여겨져 왔습니다. 풍수적으로 칠은 특히 인생의 균형을 맞추고 행운의 흐름을 불러오는 숫자로 재물과 성공의 에너지를 강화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사주학에서는 칠이 예기치 못한 기회를 불러올 수 있는 숫자로 평가되며 통계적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개인적인 성공과 번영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 번호는 십입니다. 이 번호는 백칠십사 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과 평화를 상징하는 숫자로 가정과 개인의 평화로운 상태를 유지하고자 할 때 강력한 기운을 제공합니다. 풍수적으로 십은 완전함과 균형의 상징으로 자신의 삶에서 안정과 조화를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가져다 줍니다. 사주적으로 십은 성장과 성숙의 의미를 담고 있어 지속적인 성취를 이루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안정적인 당첨 기록을 보여주는 숫자이기 때문에 인생의 밑바탕을 다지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 십 번을 적극 고려해보세요. 네 번째 번호는 십삼입니다. 이 번호는 백팔십이 번의 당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발전과 도전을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받아들여 성장하려는 사람들에게 특히 유리한 숫자로 흔히 변화를 원하는 이들에게 강력한 추진력을 준다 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주에서는 신선하고 예기치 않은 기회와 연결되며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주는 숫자입니다. 십삼 번은 로또 당첨 기록에서도 중간 이상 빈도로 나타나 신선하고 특별한 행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 번호는 십육입니다. 이 번호는 백칠십이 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꾸준함과 성과를 나타내며 장기적으로 안정된 재정과 성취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숫자입니다. 특히 사주학에서는 차분하고 꾸준히 발전하는 기운을 주며 지속적인 성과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유리합니다. 통계적으로도 당첨 빈도가 꽤 높은 편이라 신중하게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든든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번호는 이십입니다.
이 번호는 백칠십구 번의 당첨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사람 간의 관계와 협력을 상징하며 특히 가정과 직장에서 조화를 이루고자 할 때 도움이 되는 숫자입니다. 풍수적으로는 화합과 상생의 에너지가 깃들어 있으며 서로 간의 균형을 맞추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기운을 제공합니다. 사주적으로 이십은 조화와 균형을 통해 원만한 삶을 도모하는 기운이 강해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자주 등장한 기록이 있어 팀워크와 협력이 필요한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곱 번째 번호는 이십구입니다. 이 번호는 백오십삼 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행복과 만족을 상징하는 숫자로 가정의 행복과 안정적인 삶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주학적으로도 이 숫자는 가족 간의 화합과 평화로운 관계를 도모하는 힘이 있으며 특히 안정적인 재정을 이루고자 할 때 유리합니다. 통계적으로 이십구는 여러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어 가족과의 조화와 재정적 안정을 바라는 분들에게 적합한 번호입니다. 아홉 번째 번호는 삼십육입니다. 삼십육은 백육십구 번의 당첨 기록을 가지고 있으며 풍수적으로 장기적인 안정을 의미합니다. 재정적 안정과 지속적인 성과를 원하는 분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는 번호죠. 사주학에서는 평생 안정된 기초를 다질 수 있는 기운을 가진 숫자로 여겨지며 장기적인 재정적 목표를 가진 분들에게 특히 유리합니다. 통계적으로도 중간 이상의 빈도를 자랑하는 숫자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공을 꿈꾸고 있는 분들에게 삼십육 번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열 번째 추천 번호는 사십오입니다. 이 번호는 백칠십칠 번의 당첨 기록을 자랑하며 로또 번호 중에서 최종 번호로 큰 목표와 결실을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 사십오는 완성된 성과와 결실의 기운을 담고 있어 인생의 중요한 목표를 완수하고자 할 때 강력한 도움을 줄 수 있는 숫자입니다. 사주학적으로도 사십오는 완성과 마무리를 의미하며 인생의 큰 성취를 바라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번호입니다. 통계적으로도 자주 당첨된 번호 중 하나로 기록되어 있어 중요한 목표를 이루고자 하는 분들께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선정된 번호들은 각각의 상징적 의미와 당첨 이력을 통해 이번 회차에서 여러분의 로또 당첨 확률을 더욱 높일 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단순히 숫자 선택에만 신경 쓰기보다 구매하는 요일과 시간대도 잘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매하는 시점에 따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더 많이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당첨 확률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죠. 그렇다면 천백사십오 회차 로또를 구매할 때 가장 강력한 기운이 흐르는 요일과 시간대는 언제일까요? 지금부터 이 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먼저 수요일을 추천드립니다. 수요일은 한 주의 중앙에 위치해 있어 요일 중에서도 특히 균형과 안정의 에너지가 흐르는 날입니다. 주초의 분주함을 지나고 주말의 여유를 앞둔 시점에서 수요일은 재정적 결정이나 중요한 선택을 하기에 최적의 요일로 꼽힙니다. 풍수적으로도 수요일은 조화와 조율의 날로 여겨지며 재물운을 끌어들이기에 좋은 흐름이 만들어지는 날이죠. 수요일에 로또를 구매하면 일주일 중 가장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기운을 받을 수 있으며 새로운 가능성과 함께 균형 잡힌 기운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재정적인 안정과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려는 분들에게 수요일의 기운이 매우 유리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목요일 또한 로또 구매에 좋은 날로 주말을 앞두고 한 주간 쌓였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기 시작하는 날입니다. 목요일은 특히 변화와 성취의 에너지가 강하게 흐르는 날로 풍수적으로 확장과 번영의 날로 알려져 있습니다. 목요일에는 재물운과 성취의 기운이 더욱 활성화되며 특히 금전적 성공과 관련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이날에 로또를 구매하면 주말을 앞둔 긍정적이고 상승하는 에너지를 받아 금전적 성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목요일의 기운은 새로운 도전이나 성과를 이루고자 하는 분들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로또 구매에 최적화된 시간대로는 오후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를 추천합니다. 이 시간대는 하루 중 가장 활기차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흐르는 시간대 중 하나입니다. 특히 오후가 되면서 하루의 기운이 다시 한번 고조되는 시점이라 재물운과 행운의 에너지가 집중되는 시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 다섯 시는 하루의 마지막 에너지가 정점을 이루는 시간대로 이를 잘 활용하면 금전적 성취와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시간대는 하루의 마무리와 새로운 가능성이 함께 열리는 시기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시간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이 시간대에 로또를 구매하면 더욱 강력한 행운을 기대할 수 있고 자신만의 특별한 당첨 기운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요일과 시간대를 신중하게 고려해 로또를 구매하신다면 천백사십오 회차 로또에서 행운의 기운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수요일과 목요일에 안정적이고 상승하는 에너지를 잘 활용하고 오후 시간대에 강력한 재물운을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대에 로또를 구매할 때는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기운이 흐르는 시간대에 밝고 희망적인 마음으로 구매하는 것이 강력한 행운을 끌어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긍정의 기운이 강할수록 재물운과 성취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마음가짐 역시 이 시간대에 긍정적인 기운과 맞춰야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죠. 로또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 집안 인테리어에도 신경을 쓰면 좋습니다. 풍수적으로 재물운과 행운을 끌어당기는 인테리어 팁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 테니 실생활에서 손쉽게 적용해 보세요. 이 간단한 변화로 집안의 좋은 기운을 높이고 로또 당첨의 가능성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현관에 행운의 꽃 또는 행운의 물건 두기. 현관은 집으로 들어오는 모든 기운이 처음 만나는 곳입니다. 현관에 행운을 불러들이는 꽃이나 작은 장식을 두면 좋은 기운이 자연스럽게 집안으로 들어오고 재물운을 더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특히 풍수적으로 재물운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꽃은 백합이나 국화 같은 꽃으로 재물운의 에너지를 집안에 퍼뜨립니다. 또한 현관에는 금속 재질의 행운을 상징하는 작은 장식품, 예를 들어 동전 모양의 액세서리나 황금빛 작은 조각품을 두어 재물운의 흐름을 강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 작은 장식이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좋은 기운을 잡아당겨 집안 구석구석까지 활기를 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거실에 행운을 부르는 물 배치하기. 거실은 집의 중심이며 가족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곳이므로 풍수적으로 이 공간에 물의 요소를 두는 것은 재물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풍수에서는 물이 풍부한 재물과 관련된 에너지를 상징하기 때문에 작은 분수 장식이나 투명한 유리병에 물을 담아 거실 한쪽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유리병 속에 작은 조약돌이나 행운의 돌을 넣으면 재물운과 더 깊은 연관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물은 한 방향으로 흐르게 설치하는 것이 중요하며 이것이 풍수적으로 안정적인 재물운을 불러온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신선한 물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니 매일 물을 갈아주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새롭게 채워보세요. 세 번째, 침실에 재물운 식물 배치하기. 침실은 안정된 에너지를 제공하는 공간으로 재물운에 좋은 영향을 미치는 식물을 배치하면 더 큰 재정적 성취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상징하는 식물로는 돈나무 또는 파키라가 있으며 이들은 번영과 부를 끌어당기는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침실에 두기에 적합합니다. 특히 돈나무는 풍수적으로 재물의 나무로 불리며 건강한 금전적 흐름을 유지하게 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침실의 창가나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 식물들을 두고 정성껏 관리하면 집안 곳곳으로 부와 행운의 기운이 퍼져나가며 로또와 같은 금전적 행운을 더욱 가까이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풍수 인테리어 방법을 통해 집안의 좋은 기운을 높여보세요. 작은 변화가 로또와 같은 큰 행운을 불러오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러한 방법을 실천하여 당첨의 기운을 가득 받으시길 바랍니다.
풍수 인테리어를 통해 로또의 행운을 극대화할 수 있는 간단한 실천법들을 기억하시고 이 방법들을 바로 적용해보세요. 집안의 기운을 조절하여 더욱 높은 당첨 확률을 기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에게 천복, 만복이 깃들기를 기원합니다. 이번 주 로또 일 등의 행운을 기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